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채널에서는 지금까지 블랙홀이나 그 구조 등에 대해서 많은 것을 소개해왔습니다. 말할 것도 없이 아주 흥미로운 주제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사건의 지평선 너머에 숨어있는 것들에 대한 지금까지 생각이 모두 틀린 것이고 특이점이란 전혀 존재하지 않는 것이라면 어떨까요? 여러분, 여기는 Topic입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특이점이란 무엇일까? 블랙홀에 관한 전통적인 이미지에 따르면 블랙홀의 질량은 모두 특이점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중력은 밀도에 의존하며 특이점의 경우 중력은 무한대입니다. 그것은 태양과 전 태양계를 합한 것보다 몇 배나 큰 질량이 현미경 크기보다 작은, 한없이 작은 부피로 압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블랙홀의 중력은 너무 강해져서 말 그대로 공간을 파괴하고 더 나아가 왜곡시켜버리게 됩니다. 공간은 시간의 성질까지 한꺼번에 가지게 되어 앞으로밖에 나아갈 수 없게 됩니다. 고전적인 뉴턴 역학으로 설명하자면 엄청난 인력에 의해 특이점의 중력에서 탈출하기 위해 필요한 속도는 광속을 초과해버리는데요. 이것은 즉 원칙적으로는 도달 불가능한 속도라고 할 수 있어요. 특이점은 초신성 폭발에 의해 형성됩니다. 초신성에 타고 남은 재, 즉 폭발한 항성의 핵이 어떤 물리학적인 과정에 의해 붕괴를 시작할 때 태어나는 것입니다. 핵의 질량이 어느 정도 크기를 넘어서면 소립자를 구성하는 쿼크 사이의 결합을 전부 짓눌러버리게 되는데요. 물질은 앞서 이야기한 극소의 점으로 압축되며 그 주위에는 사건의 지평선이 형성됩니다. 사건의 지평선을 넘어가면 중력이 아주 강해지기 때문에 입자는 특이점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요. 이것으로 블랙홀이 완성됩니다. 또한 특이점과 블랙홀의 개념이 때때로 등호로 연결되기도 한다는 것도 쉽게 알아차릴 수 있을 텐데요. 이것은 중력 특이점의 물리적인 정의에 기인한 것입니다. 즉, 중력 특이점이란 시공간 연속체에서 더 이상 측지선을 이을 수 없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너무 어려운가요? 그렇다면 잠시 설명해 드릴게요. 측지선이란 두 점 사이를 잇는 최단거리를 말합니다. 두 점이 존재하는 표면의 형태에 따라 측지선의 형태도 달라집니다. 우주의 확실한 형태는 알 수 없지만 알기 쉽도록 평면으로 나타내는 것이 보통이죠.
여러분도 기하학 수업에서 배우셨을지 모르겠는데요. 평면상에서는 두 점 사이를 잇는 최단 경로는 직선이 됩니다. 물리법칙에 근거하면 광자 등 자유입자는 항상 가장 에너지 효율이 좋은 궤도, 즉 최단 궤도를 날고자 합니다. 바꾸어 말하자면 직선 궤도로 날고자 하는 것이에요. 광선이 일직선으로 뻗어가는 것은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하지만 광자가 블랙홀 사건의 지평선을 넘어가 버리면 어떤 궤도이든지 광자를 특이점 방향으로만 가게 합니다. 게다가 되돌아갈 수 있을 만한 궤도도 없습니다. 즉 그곳에서는 공간이 극히 왜곡되어 있다는 것이죠. 이 정의에서 나온 것이 우주 검열 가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현실적으로 노출된 특이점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알고 있는 것이 바로 우주 검열 가설입니다. 특이점은 그 어떤 것도 사건의 지평선 너머에 숨어 있어 직접 관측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 가정에 대해 논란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벌거숭이 특이점에 대해서는 저희 채널에서 다룬 다른 영상이 있는데요. 쓸데없이 복잡해질지도 모르니까 일단 그 이야기는 접어두도록 할게요. 어찌되었든 지금까지 벌거숭이 특이점이 발견된 적은 없습니다. 즉, 우주 검열 가설이 부정당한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다고 해서 특이점과 블랙홀을 같은 것으로 연결지어버리면 안 된답니다. 그건 가설상의 벌거숭이 특이점만이 그 이유라고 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현대 천문 물리학에서는 소위 우주론적 특이점이 훨씬 더 중요하고 의미가 있습니다. 우주론적 특이점이란 우주 팽창의 시작, 즉 빅뱅 이전의 우주 상태를 말하는데요. 하지만 우리는 그것을 간접적으로만 조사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주의 초기 상태를 연구하는 데 도움이 되는 현상은 모두 특이점이 붕괴된 빅뱅 이후의 상황을 반영하고 있기 때문이죠. 빅뱅 이론은 우주 물리학의 초석입니다. 그것 없이는 다른 많은 개념의 의미가 없어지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특이점을 직접 본 적이 없고 그 존재에 대해서는 가설을 세우는 것밖에 할 수 없는데 어떻게 특이점이 존재한다는 것을 알 수 있을까요? 자, 지금부터가 이 영상의 본격적인 내용이랍니다. 특이점의 문제. 특이점의 존재는 아인슈타인의 이론에서부터 논리적으로 도출된 결론입니다. 사실 지난 이십 세기의 가장 위대한 물리학자가 입증했듯이 만일 어떤 대질량의 천체라도 공간을 왜곡시키고 그것이 그 천체의 중력이라고 불리는 것이라면 대질량 천체가 공간 자체를 부술 수도 있음을 쉽게 상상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도 보여드렸듯이 블랙홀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이 바로 그런 것이에요. 그러나 특이점을 기술했다고는 하지만 아인슈타인 자신도 먼저 그것은 모델이자 일종의 추상적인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현재 우리가 관찰할 수 있는 블랙홀의 움직임은 이러한 모델에서 도출되는 예측과 상당히 일치하지만 그래도 몇 가지 모순점은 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항성질량 블랙홀의 특이점이 무한한 밀도를 가진다는 것이에요. 즉, 태양계의 몇 배나 되는 질량을 가진 물질이 특이점이라는 무한히 작은 부피 안에 컴팩트하게 눌러 담겨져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밀도가 무한하다면 중력도 무한해질 겁니다. 한편 비록 엄청나게 큰 초대질량 블랙홀일지라도 중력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블랙홀의 사건의 지평선은 우주 전체로 확대되고 말 것이기 때문이에요. 바꿔 말하자면 머지않아 우주 공간에 존재하는 모든 것을 완전히 흡입해버리게 된다는 것이죠. 빅뱅의 우주론적 특이점에는 더 많은 문제가 있습니다. 수학적 관점에서 보면 특이점이란 어떤 함수, 어떤 매개 변수가 특정한 점에서 무한대가 되는 성질을 말합니다. 그리고 블랙홀 같은 경우는 밀도만 무한대가 되는 것에 비해 우주론적 특이점 같은 경우는 그보다 훨씬 복잡합니다. 실은 계산상 우주론적 특이점에서는 밀도도 온도도 무한대가 될 것으로 보여졌어요. 하지만 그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문제는 조직의 온도 자체가 그 조직에서의 분자의 평균적인 운동에너지라는 점에 있습니다. 이것을 표현하는 것이 엔트로피의 정도, 즉 무질서도라는 말이 있는데요. 밀도가 무한대가 되면 분자가 옴짝달싹할 공간이 없기 때문에 엔트로피는 영이 됩니다. 우주론적 특이점은 무한한 고온이 아니라 반대로 극히 저온에서 거의 절대영도 수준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보면 이것은 우리가 우주의 초기에 대해 알고 있는 것과 완전히 모순이 되는데요. 즉, 초기의 우주는 뜨거워진 것이 아니라 차가워진 것이며 빅뱅의 직후의 속도는 아니지만 지금도 계속 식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현 시점에서 빅뱅 이론이 배경 복사나 우주의 팽창 등 관측되고 있는 많은 현상을 가장 잘 설명하고 있긴 하지만 그럼에도 최근에는 이 이론에 많은 의문이 생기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는 최근 영상에서 먼 곳의 은하에 대해 다루었는데요. 우리가 보고 있는 은하는 우주의 아주 초기 시절의 모습인데 시간이 얼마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은하는 예상보다 상당히 잘 정돈되었고 복잡한 구조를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는 것입니다. 특이점의 문제는 또 하나 있습니다. 그건 최근 한창 발전을 보이고 있는 루프 양자중력 이론인데요.
이 이론은 공간과 시간이 양자인 셀로 구성되고 그것이 대규모 스케일에서는 픽셀이 모니터 화면에 화상을 만들어내는 것과 같이 하나의 균질한 구조를 만든다는 생각에 기초하고 있습니다. 이 이론에서는 특이점이 존재할 수 없습니다. 물질이 붕괴하는 과정에서 물질이 특이점으로 수축하는 것을 막는 반발력이 생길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되면 블랙홀 내부에는 무언가 다른 것이 있음에 틀림없고 빅뱅 순간의 우주도 우리가 지금까지 갖고 있던 이미지와 다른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만약 블랙홀에 특이점이 없다면 대신 무엇이 있는 걸까요? 이 의문에 대한 답은 빅뱅 이론을 대체할 만한 것이 아직 없는 것처럼 아직은 없습니다. 그러나 만약 루프 양자중력 이론이 옳다는 것이 입증된다면 우리는 실제로 그 해답을 찾음과 동시에 우주의 과학적인 전체상을 재구축할 필요도 생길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일들이 과학자들에게는 처음 있는 일도 아닐 거고 위대한 과학자들이라면 극복할 수 있을 것이라 믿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친구들에게 에스엔에스로 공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